안녕하세요, 박구입니다. 자, 오늘은 보라색이 나오면 죽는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라색이 나오면 영상이 저와 끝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보라색이 과연 나올까요? 자, 여러분, 이런 거, 이걸 깜빡했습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면 자, 음, 자, 제가 게시물에 올렸던 축구화입니다. 자, 보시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아, 축구화입니다. 자, 축구화 보시죠? 아랫면, 그리고 앞에 면, 앞에 면입니다. 자, 그럼 이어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라색. 보라색이 나오면 끝납니다. 자, 보라색이 나오면 끝납니다. 과연 보라색이 나올까요? 자, 이걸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자, 어, 보라색입니다. 안 돼!